네, 한 마리 잡고 만다. <laughs> 아, 감시.
좀 더, 감시보다 더 크지? 좋아, 좋아. 야, 찍새, 찍새. 축하합니다. 어제 이어 오늘 이틀 만에 우리 시청자님들 인사드립니다. 세린호 선장입니다. 이 추운 겨울에 웬 깔치들이 시즌에도 풀치 잡고 철수하는 게 몇 번 있었고, 또 여러 번도 있었지만은 어찌된 판인지 지금 이 한겨울에 깔치가 들어옵니다. 제가 저번 달에 말씀 한번 드렸을 거예요. 수온이 좋아서 한 파스 또는 한두 파스 정도 더 분명히 고기가 나올 거라고. 야, 앞전에 일요일 이어, 그 다음에 어제 화요일, 그 다음에 오늘 수요일이가, 오늘 목요일, 아, 수요일이네. 지금 깔치들이 씨알 좋은 깔치들이 지금 나옵니다. 지금 물이 사리대가 되다 보니까 외줄 그 열기는 물이 흑강물이 돼갖고 잘 안 되더라고. 오늘 좀 안 되더라고요. 열기는 조금 패스하든지 조금씩 올 때까지. 일단 그거는 뭐 그렇고, 일단 깔치 씨알 좋은 것들이 올라옵니다. 오늘은 출항을 그리 많이 안 했어요. 배들이 생각보다 어제는 좀 많이 나왔는데 오늘 멋진 그림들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지금 자, 시작입니다. 시작. 어휴, 와, 이런 걸 또 잡아놨다. 이야. 오늘 선장이 느낌이 참 좋습니다. 오늘 어쨌든 간에 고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일단 어제 초저녁이 안 나와서 우리 한번 이동을 했는데, 그리고 또 아다리가 났지요, 고기가. 지금 보면 94m, 16.9도, 조금 있으면 한 17도 넘어가고 있어요. 좀 있으면.
아, 날씨 좋지요. 날씨 보세요, 날씨. 배도 없고 조용하게. 예. 저 보이는 불빛은 갈매기입니다. 갈매기. 갈매기가 빛을 반사해요, 빛을. 저기 꼬랑지 한 두 대 있고, 앞쪽으로는 뭐 한 대도 없습니다, 지금 배가. 아이고, 오늘 소수인은 와갖고 그래도, 예, 씨알 괜찮은 들 좀 잡아갑니다. 어이구,
제 이리 잡았습니까?
아까 잡았다, 아까.
뭘 많아요. 참네, 야, 네. 이게 뭐라고 못 쓰구나.
아이고. 자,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히 계세요.
거친 세상을 나 혼자 걷는다. 해가 지는 거리에 차가운 비바람 지친 몸을 휘감아 어둠 속에 잡아두는데, 아, 인생아 어디로 가느냐. 아, 무정한 청춘아, 불어라 바람아 거친 파도처럼 내 두려움 사라지도록. 비라도 내려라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. 하늘아 저 불타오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. 두려워 마, 나는 할 수 있어. 아무것도 아니야. 시련을 이기면 밝은 날이 오겠지. 저 태양은 떠오를 테니. 비라도 내려라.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. 하늘아, 저 불타오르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 불어라 바람아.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. 하늘아, 저 불타오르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 불어라 바람아 불어라. 불어라 바람아 불어라.